애리조나 주립대학 어, 스포츠 시설들을 좀 둘러보기 위해 왔습니다. 아, 여기 우리나라 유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티켓 포스가 오픈되어 있어서 경기가 있냐고 물어보니까 오늘 경기가 없다고 하네요. 여기도 뭐 시즌 티켓 같은 거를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애리조나 주립대학 출신 야구선수로 뭐 가장 유명한 사람은 역시 베리 본즈죠. 어, 그리고 뭐 제임스 하, 아, 자, 제임스 하든은 농구선수구나. 예, 그리고 더스틴 페드로리아라든가 조금 옛날 선수인데 레지 잭슨 같은 선수가 어, 에이에스유 출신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여자 배구팀 음, 올해 경기 스케줄표네요. 아, 이월에서 시작해서 사월에 끝이 납니다. 미국 대학 스포츠들 야구도 그렇지만 시즌이 굉장히 짧죠. 우리도 여학생들의 스포츠 참여가 정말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유소년 레벨부터 어린 여자 선수들이 다양한 스포츠들을 경험하면서 어, 스포츠에 대한 이해의 폭을 좀 넓히면 결국 그분들이 나중에 엄마가 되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자녀들을 운동을 시키는 방향으로 발전하지 않을까. Student Athlete Center, 학생 선수 센터라고 하는데 어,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일단 엄청 시원하네요. 어, 거대한 전시관처럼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올림픽에 참가했었던 선수들도 볼 수 있고요. 파크, 우리 박지훈 선수의 사진도 보입니다. 이곳 졸업생입니다. 중앙에는 애리조나 주립대학 출신 가장 대표적인 네 명의 운동선수가 대형 브로마이드 사진과 함께 소개되고 있습니다. 풋볼의 랜덜 맥데니얼, 필 미켈슨, 그리고 베리 본즈, 그리고 털보 제임스 하든. 샵의 규모도 굉장히 큽니다. 지금 각 종목 감독님들의 사진들이 보이네요. 여기가 트레이닝 룸인 것 같습니다.
뭐 예상했던 대로 굉장히 넓은 트레이닝 룸이네요. 지금은 낮 시간이라 아직 선수가 한 명도 보이진 않습니다. 운동부가 워낙 많기 때문에 여기저기 운동시설들이 이 피닉스 전역에 흩어져 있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발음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버디 디키 돔이라고 불리는 돔구, 돔구장입니다. 아, 뭐 정식 돔구장은 아니고 예, 풋볼 선수들이 이용하는 약간 그 천막 같은 형태의 예, 돔구장인데 어, 이 버블이라고 부르나 봐요. 애칭으로. 예. 아, 요러고 보니까 우리나라도 항상 날씨 때문에 겨울 훈련이 쉽지 않고 여름에도 어, 더운 환경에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 한번 우리나라 환경에도 아, 적용을 해볼 만한 어, 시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아, 문득 듭니다.